더하기 3, 더하기 4 더하기 3 정답은 10 더하기 1 더하기 4 더하기 5 정답은 10 더하기 4 더하기 3 더하기 3 정답은 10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3 더하기 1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5 더하기 1더 더하기 6 더하기 1, 더하기 4 정답은 11 더하기 8 더하기 2 더하기 3 정답은 13 더하기 8 더하기 4 더하기 3 정답은 15 더하기 3 더하기 6 더하기 1 정답은 10 더하기 7 더하기 3 더하기 6 정답은 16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2 정답은 14 더하기 6 더하기 9 더하기 7 정답은 22 더하기 5 더하기 6 더하기 6 정답은 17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하기 9 정답은 24 더하기 5 더하기 9 더하기 6 정답은 20 더하기 6, 더하기 8, 더하기 8, 정답은 22, 더하기 8, 더하기 9, 더하기 7, 정답은 24, 더하기 7, 더하기 6, 더하기 8 정답은 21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하기 8 정답은 23 더하기 8 더하기 8 더하기 6 정답은 二西二。